반갑습니다. 해남행복농원 행복가꾸미입니다.
오늘은 농장에 감이 지금 많이 열려 있어서 감을 따서 부모님과 가족들에게 전달하기 위해서
감 따는
장대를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. 크기가 얇은 파이프 3개, 연결할 수 있는 파이프 2개를 돈 한 푼 안 들이고 구해왔습니다. 그 쇠로해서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도록 일단 그렇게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. 매년 대나무 장대로 감을 땄습니다. 활용도가 1년에 한 번 쓰다 보니까 대나무가 삭아서 매년 새로 만들어야 되는 그런 경우가 발생했습니다. 그리고 인터넷에 주문을 하게 되면 한 2, 3만원 정도 인데 1년에 한 번 쓰기 위해서 구매를 하는 것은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아서 오늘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감을 따기 위해서 이 부분에 홈을 낼 겁니다.
그라인더로 자르고 난 다음에는 틈새를 벌려줍니다.
이렇게 홈을 만들었습니다. 위에는 넓게, 밑에는 좁게 해서 파이프를 살짝 벌리고, 이 모서리 부분은 모따기를 내서 나무가지가 이렇게 꼽혀서 꼽히고 난 뒤에 나무가지를 탁 돌릴 때 잘 떨어질 수 있도록 일단 이렇게 1차적으로 만들었습니다. 다음은 파이프와 파이프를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
작업 전에 드릴로 먼저 구멍을 뚫어 놓습니다. 파이프 두 개와 연결 파이프를 조립을 합니다. 조립을 한 다음에는 나사못으로 양쪽을 고정을 해줍니다.
예, 완성했습니다. 완성. 감 따러 가겠습니다. 예, 감을 따보겠습니다.
짜라라라라라. 감 보이시죠?
감을 따는 원리는 벌려놓은 끝단 그 파이프 사이로 감나무 가지를 집어넣습니다. 집어넣은 다음에 파이프를 살짝 돌려서 가지를 꺾습니다. 감을 딸 때는 감이 달린 가지를 잘 공략을 해서 파이프 틈새로 가지를 밀어 넣어야 됩니다. 밀어 넣은 다음에 가지를 살짝 돌려서 감을 따면 됩니다. 감을 딴 이후에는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서 바닥으로 내려놓아야 합니다. 또 감을 하나 땄습니다.
예, 1타 3피입니다. 한 번만에
감을
3개를 땄습니다. 딴 감은 꼭지 부위를 최대한 짧게 잘라줘야 됩니다. 안 그러면 과일끼리 서로 부딪혀서 키스가 날 수 있습니다. 감 꼭지를, 가지 부분을 최대한 짧게 꼭지를 잘라서 바구니에 담습니다.
이상 감 따는 장대 만들기와 수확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해남행복농원 행복가꾸미였습니다.